가정의 환경, 가족의 힘, 나를 밀어주는 파워, 그런 거에 플러스 본인 자체에 들어온 이게 합쳐져 버리니까 엄청 큰 빛이 나오겠죠.
어. 어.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요번에 돌아왔습니다. 선생님만의 컨텐츠죠. 바로 여인천하 특집 3탄으로요.
네.
요번에는 제가 준비한 인물이 대한민국의 여자분들의 섹시 판도를 바꾼 인물입니다.
제시?
섹시. 제시도 물론 섹시하죠.
그쵸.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와, 이 사람이 한번 움직이면 남성 팬들이 무너져요.
누굴까?
자, 제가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자, 대한민국 4인조 걸그룹 마마무의 멤버이고요. 보컬과 랩을 담당하고, 그리고 이분의 이름은 형용사로 쓰이는 화사하다라는 뜻에서 가지고 온 바로 화사입니다.
화사 언니.
네, 지금 또 놀면 뭐하니라는 컨텐츠, 거기서 음반을 또 유재석 씨와 함께 준비하고 계시고요.
오.
아, 뭐 때문에 이렇게 승승장구하고 좋은 운을 가졌기 때문에 그런지 좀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가 양력 생일을 준비했고요.
네. 이분이야말로 초년 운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초년 대운이.
우와.
어디 가더라도 빛이 따라다니고 내가 어두운 곳을 가려고 해도 빛이 비춰지는 그런 대운.
네.
앞으로 한 3년, 2년 이쪽으로는 쭉 가실 것 같아요.
와.
진짜 섹시 디바죠.
그렇죠. 진짜 디바라는 말이 어울리죠.
근데 그분의 캐릭터가 확실하잖아요.
확실해요. 어떤 분은 이분이 움직이는 몸사율하고 음색을 들었을 때 한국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팝 가수의 느낌을 받았다라고 해요.
맞아요. 저도 그래요.
네.
그 명절 때인가 언제 TV에 가족하고 이렇게 식사하는 시골에 가서 대가족이더라고요. 근데 거기서도 꾸미지 않는 솔직함?
네.
뭐 이런 게 나왔었는데 그게 환경 같아. 가정의 환경, 가족의 힘, 나를 밀어주는 파워, 그런 거에 플러스 본인 자체에 들어온 초년 대운, 이게 합쳐져 버리니까 엄청 큰 빛이 나오겠죠.
어. 어. 네.
2, 3년 그 정도는 쭉 가실 것 같아요. 또 새로운 코너도 하나 더 맡으실 것 같고.
와. 오. 이 또 축하 축하.
축하 축하.
이 대한민국 미디어에서 비춰지는 프로그램의 형식이 5년에서 10년 사이 주기로 변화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리얼 버라이어티에 장악을 했었던 1박 2일과 무한도전의 시대의 이 리얼 버라이어티가 또 이제는 변화가 돼서 놀면 뭐하니처럼 그냥 무작정 카메라 들이밀고 바로 예능을 시작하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그 시점이 지나면 또 화사씨가 브라운관에서 또 우리에게 웃음과 즐거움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와. 그렇다면 제가 공식적인 점점TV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화사씨가 앞으로 승승장구하면 좋은데 그래도 좀 조심해야 될 부분과 삼촌 팬들, 우리 남성 팬들을 위해서 연애 시점, 결혼 시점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제일 조심하는 거 아무래도 연예인이니까 구설이겠죠.
그렇죠.
내년수에 우리 쉽게 말해서 나쁜 말로 입방아 구설수에 올릴 수가 있어요.
네네네.
이게 언제쯤이냐? 양력으로는 2, 3월 달?
네.
조금 약간의 구설수에 휘말릴 수 있다. 이런 거와 내가 하지 않았는데도 했다는 뭐 이런 구설. 그런 걸 조금 내년 2, 3월 달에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결혼이라 아직까지는 결혼 생각은 없으시겠죠, 당연히.
네네.
조심스럽게 말씀드린 게 30대 초.
30대 초. 그래도 아직 5년, 6년이라는 시간이 남았으니까.
그렇죠. 자기 생활을 즐기시는 분 같아.
예.
자기만의 그런 공간, 생활 이런 패턴이 좋으신 것 같고, 뭐 결혼, 남자 복이 없다 있다보다는 이분은 자기 생활, 자기의 어떤 그런 게 아직까지는 꺾이지 마라 해서 제 보기에는 30대 초반으로 보여요.
네. 네.
결혼운이.
운이 결혼을 꼭 한다라는 것보다는 그 운이 그때 들어온다.
그렇죠. 음, 음,
지금 이 화사 씨가 불과 한 1, 2년 전에 나 혼자 산다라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곱창을 먹는 것만으로도 대한민국 곱창집이 난리가 났어요.
음, 음, 음. 그럼요. 봤어요. 그럼 맞아요. 막 통으로 쓰지도 않고.
너도 나도. 맞아요. 그걸 너무 뭐라 그래야 돼? 내숭 없이 식사를 하셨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사실 이런 분류의 아이콘이라고 생각하는 뭔가 하나 이목이 집중되는 행동 하나로 대한민국 서민이 살고 죽고 할 수도 있거든요.
음. 화사 씨 혹시 광고 찍나요?
지금 현재 광고가 들어오겠죠. 물론 오픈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계약을 할 수도 있고.
뭔가가 광고가 나올 것 같은 느낌?
아, 정말요?
갑자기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음,
어떤 광고라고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분류.
먹방?
먹방.
음,
잘 먹으니까. 맛있게 먹고.
그거와 여성들이 필요한 뭐 뷰티 쪽, 이쪽으로 들어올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네네네. 그리고 또 대란이 일어나겠네요.
그렇죠.
<laughs> 자, 오늘 선생님과 이렇게 여인천하 3탄으로 화사씨의 사주를 드리고 신점으로 한번 봤고요.
네.
다음에도 더 신선한 인물로 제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